네, 안녕하세요. 채널 4월31일 성형외과 전문의 하현정입니다. 보통 쌍꺼풀 수술뿐만이 아니라 모든 성형 수술을 할 때에는 중요하게 고려해야 되는 요인이 수술하고자 하는 조직의 이제 성장 여부를 확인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안면부 같은 경우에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략 만 17에서 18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 16에서 17세 정도의 성장이 끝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눈은 좀 성장이 빨리 끝나는 부위로 만 12에서 13세 정도가 되면 성장이 다 끝나고 큰 변화 없이 잘 유지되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 시기가 지나면은 수술을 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개개인의 성장차를 어느 정도는 감안해야겠지만 대개 중학생 정도가 되면 쌍꺼풀 수술을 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쌍꺼풀 수술하면은 이제 졸업 선물이다 라고 할 정도로 이제 대중들한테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고 접근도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런 인식들이 좀 생겨난 것 같아요. 매몰법 같이 간단하고 술기 시간도 굉장히 짧은 경우도 있지만 쌍꺼풀 수술은 내 눈 상태에 따라서 굉장히 술기가 복잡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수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술기가 간단하고 수술 시간이 짧다고 해서 그게 쉬운 수술이냐 라고 하면 그거는 100% 맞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쌍꺼풀 수술을 포함한 다른 모든 성형 수술을 고려하실 때에는 아무 병원이나 선택하시기보다는 해당 수술 분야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나 경험을 갖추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한테 찾아가셔서 눈 상태에 대한 정확한 설명과 진단을 받아봐서 적절한 수술 방법을 제시해주는 그런 병원을 찾아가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몰법이나 절개법은 쌍꺼풀을 만드는 하나의 수술 방법이고요. 매몰법이라고 해서 반드시 잘 풀리고 절개법이라고 해서 잘 풀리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오히려 수술 적응증을 잘 살펴보는 건데요. 다만 이제 쌍꺼풀 라인을 유지하는 힘 자체로만 보면 매몰법 같은 경우에는 실의 힘을 이용해서 이 점들의 유착으로 쌍꺼풀 라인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반해 절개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직접 절개를 넣어서 선 유착을 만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라인을 유지하는 힘 자체는 절개법이 유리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수술 적응증을 잘 선별해서 수술을 한다면 매몰법으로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라인을 충분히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거든요. 가령 눈꺼풀 피부나 근육이 얇고 지방도 되게 적은 분들에 한해서 매몰법을 시행을 한다고 하면 좋은 결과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데, 그 반대의 경우나 아니면 우리가 안검하수가 굉장히 심하신 분들 또는 쌍꺼풀 테이프 같은 거를 오랫동안 유지해서 눈꺼풀 피부가 조금 늘어지신 그런 분들에게 매몰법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쉽게 풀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적응증을 잘 선택해서 절개법을 추천드리는 게 맞겠습니다. 보통 쌍꺼풀 수술이나 눈매 교정술을 위해서 병원에 상담을 오시는 분들의 원인은 졸린 눈매 때문이에요, 대부분은. 근데 이 수술들을 하게 되면 눈을 크게 떠지는 효과는 있습니다. 쌍꺼풀 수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쌍꺼풀 라인을 잡아주는 수술이에요. 근데 눈매 교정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눈 뜨는 데 있어서 작용하는 근육인 상안 검거근이라는 근육에 대해서 작용점과 이 근육 사이의 거리를 좀 좁혀줘서 눈 뜨는 힘 자체를 키워주는 수술이거든요. 그러면 내 눈의 상태가 눈꺼풀 피부만 처졌는지 아니면 눈 뜨는 힘도 약해졌는지 아니면 둘 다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내가 어떤 수술을 정확하게 할 것인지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 예시랑 제가 모형을 좀 갖고 왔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 제 오른손 주먹이 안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구가 여기 있고 제 눈을 이렇게 바라봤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선은 이쪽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른쪽으로 잡은 이 A4 용지는 눈꺼풀 피부의 안쪽 면일 거예요. 그리고 이 왼손으로 잡은 이 부분은 바깥쪽 피부겠죠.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눈 뜨는 힘은 좋은데 눈꺼풀 피부가 처져 내려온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겠죠. 이렇게 내려온 경우에는 눈 뜨는 힘 자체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눈매 교정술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처진 피부를 이렇게 올려주면 해결이 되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만 해도 충분히 좋은 눈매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반대의 경우가 있습니다. 눈 뜨는 힘이 약해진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렇게 반대가 되는 경우겠죠. 그러면 이 경우에는 쌍꺼풀이 있는 경우에는 쌍꺼풀이 굉장히 겉쌍꺼풀로 보이게 되면서 폭도 넓어지고 이렇게 눈매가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졸린 눈매를 만들게 돼요. 그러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개 쌍꺼풀이 없는 거, 그리고 속쌍꺼풀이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눈매 교정술을 해서 이렇게 속쌍꺼풀로 만들어 줘야겠죠. 반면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겉쌍꺼풀이 있는 것도 괜찮기 때문에 겉쌍꺼풀을 어느 정도 유지해주면서 눈매 교정술을 하면 졸린 눈매를 좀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상담을 하다 보면 이렇게 둘 중에 하나만 있는 경우보다는 눈꺼풀 피부도 처지고 눈 뜨는 힘도 약한 이 두 가지가 다 섞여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의 수술만 하기보다는 쌍꺼풀 수술과 눈매 교정술을 같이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두 수술 중에 하나만 할 경우에는 눈 뜨는 힘은 좋아졌는데 바깥에 눈꺼풀 피부가 처져 있는 게 그대로라면 커튼을 쳐놓고 창문을 들어 올려서 바깥을 바라보는 그런 느낌이고요. 반대로 눈 뜨는 힘은 그대로인데 눈꺼풀 피부만 조금 좋아지게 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겉쌍꺼풀이 되게 커지면서 졸린 눈매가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쌍꺼풀 수술이나 눈매 교정술을 세트로 생각해서 같이 무조건 시행한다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 눈 상태에 알맞은 수술법을 적절하게 추천드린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과 눈매 교정 수술에 대해서 이제 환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들을 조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가 결국 이렇게 말로 설명드렸지만 두 수술 중에 어떤 수술이 나한테 적합한지는 정확한 내 눈에 대한 진단을 필요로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아마 궁금한 점이 다 풀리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내용 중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게 되면 더욱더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널 4월 31일 성형외과 전문의 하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